안녕하세요. 아빠가 들려주는 R 데이터 시각화 Jeehyoung입니다. 오늘은 Ternary Diagram, Ternary Plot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이제 이게 이름 자체가 삼각이란 뜻이잖아요. 세 개의 뭐 이런 뜻이니까 삼각형으로 그려진 걸 알겠는데 이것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은 이제 그 평면 XY 좌표 또는 삼각형이 되면 XYZ 좌표 뭐 이렇게 세 개의 정보를 표현하잖아요. 그런데 이제 이 같은 경우는 세 개의 정보를 표현하는데 예를 들어 보면 더 편할 것 같아요. 이 점을 한번 볼게요. 이 점은 이 축으로 보면 AB라는 축에서 보면 20점에 해당돼요. 20점. 그리고 이 점 AN에 해당되면 이 파란색 그 초록색이 보이죠? 여기 20점이에요. 그리고 요 OR이라는 축에 보면 60점이에요. 이것이 합해서 딱 100이 됩니다. 또는 이것이 1, 1, 1이라 그러면 합하면 세 개의 좌표를 합하면 1이 되겠죠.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. 즉 세 개의 값이 있는데 세 개의 값이 완전 자유로운 게 아니라 세 개의 값이 하나를 합치면 이제 1이나 100이나 되는 그런 좌표일 때, 그런 값일 때 이를 표현하기 좋죠. 그래서 이런 이제 녹색 점들을 잘 보면 이게 OR이라는 관점에서 볼 때는 2점 되잖아요. 저기 뭐 한 90점부터 50점 사이에 분포하거든요. 근데 이 초록색 AN이라는 관점에서 보면 모두 한 10점 이하, 5점 이하 쫙 이렇게 일치되는 결과를 보여요. 이런 것들을 이제 한 번에 이제 그림으로 표현한다는 거예요. 이 세 가지 좌표들의 분포를 보이면 XY 좌표로 표현해도 뭐 때로는 정보가 잘 보일 수도 있죠. 네, 근데 이제 이 같은 경우는 세 개의 점이, 세 개의 좌표를 동시에 표현하기 좋은 독특한 데이터일 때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뭐 방법은 이제 너무 설명이 장구했나요? 실제 한번 보면서 하겠습니다. 뭐 주소는 아까 보셨고요. 뭐 실제 만드는 건 되게 단순합니다. 이 주소를 클릭하게 되면 이 자료들이 보입니다. 이 자료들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이거, 이거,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제 <clears throat> X, Y, Z가 이제 3, 4, 5열에 있는 값이 X, Y, Z죠. 잘 보시면 이 값들이 합이 이제 모두 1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그룹이 있어요. 그룹이 요거거든요. 알칼라이라는 그룹이 있고 plagioclase라는 그룹이 있어요. 두 개의 그룹이 있네요. 이제 그래서 plot을 그려보면 요것만 그리면 이제 plot이 이제 쉽게 그려지는 거죠.
점들이 이 알칼라이 그룹과 뭐 P 그룹의 색깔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. 읽는 법은 똑같고요. 다운로드 하는 것도 똑같습니다. PDF로 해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, 다른 다양한 plot들을 보시려면 여기 와서 보시면 되죠. 이거는 뭐 수백 개의 plot을 쉽게 그릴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. 이제 뭐 그건 그렇고, 그 다음에 이제 디자인을 조금 바꾸고 싶다. 그럼 이게 제일 좋은 디자인이에요. 근데 좀 바꾸고 싶으면 다른 거를 좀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. 아주 심플하게 뭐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, 뭐 원래 게 제일 좋아요. 근데 보니까 이제 예쁘게 보이려고 이걸 선택하시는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. 그건 됐고, 이제 이걸 일단 하시고, 그다음 두 번째 차트는 이 점들의 선을 없앴어요. 그 세 번째 차트는 여기에 이제 이 그룹을 등고선을 그리는 겁니다. 어디에 분포되어 있나 이걸 그린 거죠. densitogram 같은 거죠. 이 4번은 이제 그룹의 구분 없이 점들 없이 그냥 이 densitogram만 그린 거고요. 그래서 이제 표현되고, 이게 등고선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니까 총 7개의 어떤 그룹으로 된 거잖아요. 밀도가 지도로 치면 등고선인 같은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좀 너무 자세하면 좀 줄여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뭐 만드는 방법은 간단하고 읽는 법도 설명드렸으니까 뭐 다 이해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그 주소 여기에 들어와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